배달케이라고 들어봤어?
아, 배달이?
어. 들어봤어? 네.
들어 한 번 적 있는데요.
이, 이거 보면 알 거야. 내가 배달케이를 핸드폰에 한번 놓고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아, 이거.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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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배달, 배달케이 맛집을 등록하세요. 이거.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안, 잘 지내고 있었어요.
조금 감기 걸렸는데, 어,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세요.
어. 아, 그래서 코 좀 맹맹하다.
네네.
아, 어, 유미도 코.
네. 유미도 그래.
아, 왜냐면 지금 다낭 날씨가 좀 며칠 쌀쌀했거든요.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 추워, 추워. 근데 어쨌든 그래서 감기가 걸려버렸네요. 꼴렘, 꼴렘.
네.
예. 근데 오늘 오랜만에 날씨가 너무 좋아. 와, 오늘 날씨가 좋거든요. 다낭에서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어디 가요?
저는 영다리 가요.
용다리?
영다리.
아,
네, 유미 용다리.
용다리? 아, 근데 용다리는 매일 왔다 갔다 하잖아. 맨날 보는데.
아니, 저기 그, 아, 선아이 때문에 그 엄청 이쁘게 만들었어요.
응. 아, 설날이라서 이쁘게 만들어놨을까?
네, 그 영다리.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용다리 뭐야, 용다리 뭐, 머리 아니라, 어.
머리 아니라 영다리.
꼬리, 꼬리.
꼬리, 어, 꼬리에서 바, 아래에 있어요.
어, 어. 아, 용다리 꼬리 쪽 아래에 뭐 이쁜 꽃들이 있다고, 설날 때.
네.
어.
식사, 식사.
유미도 배고프고. 잘 됐네.
너도
내가 안 그래도, 안 그래도, 안 그래도. 야, 이거 진짜 잘 됐다. 배달케이라고 들어봤어?
배달이?
어.
들어 한 번 적 있는데요.
들어봤어? 네. 이, 이거 보면 알 거야. 내가 배달케이를 핸드폰에 한번 놓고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배달케이 맛집을 등록하세요. 이거.
어, 네.
이거 본 적 있어요?
저는 먼저 있었어요.
어? 그거 혹시 배달도 시켜 먹어봤어?
네. 전에 한국 친구 항상 이거 배달에, 아, 배달하려고 주문했어요, 여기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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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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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그죠.
베트남 사람들 그 그랩푸드 이용하듯이. 근데 이거 엄청 좋았거든. 왜냐면 한국말로 돼 있어.
네, 여기에 한국말로밖에 없어요.
어, 한국말로 돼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주인이 베트남 사람이거나 아니면 다른 나라 사람이라도 다국어가 지원이 돼.
네.
그래서 되게 편해. 근데 어찌됐든 내가 이걸 왜 소개하냐면 베트남 다낭에 여행 온 사람들 있지.
네, 맞아.
이 사람들 또 특히 또 밤에 오거나 이러면 출출하다고.
네. 음.
이거 그냥 앱 배달케이 그냥 깔아갖고 엄청 쉬워.
네. 그쵸.
뭐 먹을 거야? 먹고 싶으면 먹을래?
뭐 먹고 싶어요?
응. 나는, 나는 아무거나 상관없어.
음,
스?
아, 스시?
스시?
스시가 먹고 싶대.
어, 스시가 <laughs> 먹고 싶다고 하면 스시가 어딨어? 어, 스시려면 일시 요거.
혹시
아, 이거 사진
아,
어, 어, 그냥 누르면 돼.
있잖아요.
어, 누르면 돼. 그 다음에 어, 리스트가 이렇게 나오잖아. 어, 보자, 보자.
음.
어, 뭐 나오잖아. 어디로 할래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음, 유미야,
유미, 유미 스시.
아, 유미 아니고
유미야,
아, 우미, 우미.
우미야, 우미.
유미야.
유미 아니고 우미. 아,
아,
우미.
그래, 좋다. 아, 그래도 여기가 사 점 구나 되고 이백삼십팔 개에 뭐 저게 있네.
우미. 오,
괜찮네.
와,
이거 한번 눌러볼까요?
응,
맛있겠어.
예, 우리 솔직히 나 스시 잘 안 먹거든. 자, 그럼 메뉴, 우리 집 대표 메뉴가 나오네요.
오, 응,
어, 자, 어휴, 잠깐만. 그리고 전화번호도 나오고 다 나오네. 자, 골라봐.
응.
골라요. 대표 메뉴에서 고르자. 어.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어허.
삼촌.
어. 뭐, 뭐, 뭐.
너무 많은데.
오케이.
어, 사시미 세트.
사시미.
먹어, 먹어. 사시미 세트 하나.
오, 맛, 맛있죠.
어, 이렇게 하자. 장바구니 이렇게 담게 하면 되나? 오케이, 담았고. 또, 또. 또. 먹고.
아, 잠깐만요.
어, 뭐야, 뭐야, 또 뭐. 어, 잠깐만요. 어, 왜 내 손가락으로 해? 어, 장, 어, 담았어요. 그리고 뭐 더 먹고 싶은 게 있는지 물어봐요.
감사합니다.
사시미는 아까 시켰고.
아하. 어,
어.
뭐, 또 뭐? 또 손가락을, 아, 아, 우리가 시킨 게 아닌 거야.
아, 왜, 왜, 왜 우리 대신하는 거야?
그러면 된 거고, 장바구니 보기 들어가서,
음.
음.
오, 한 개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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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 주문하기.
꼬리.
용다리 꼬리.
링게.
근데 원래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거 하시면 돼요. 호텔 이름, 그리고 방호수 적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다 됐고, 다 됐고, 다 됐고, 배달 주문하기. 확인. 주문 접수. 아, 이게 지금 주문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어, 됐다! 벌써 됐다.
아, 됐어요? 아, 유미 스시 먹고,
유미 쓰시고, 미나는?
어, 거시,
아, 미나 먹고 싶은 거, 어.
그러니까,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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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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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잠시만.
비,
어, 생각 중이야.
어, 먹고 싶은 거 있는데, 고,
어, 어. 뭐 있는데?
비어, 비어.
고기 먹고 싶은데, 족,
고기? 어, 어.
아, 소주,
족발.
뭐야, 이게? 족발?
소주,
아, 족발 먹고 싶다고?
족발?
소주.
족발 보면 장충동 왁족발 단반상에 있는데 가면서 봐. 둘 다 좋네. 근데 이게 족발 전문점이니까 우리 장충동으로 시키자.
네.
그 보면 여기도, 어, 아, 우리 집 대표 메뉴가 딱 나오네. 보자. 족발 보쌈, 족발, 불족발, 감자탕. 맞네. 먹고 싶은 거 먹어요?
진짜예요?
아니, 이게 뭐, 뭐 시켜 먹으면 오늘 날 좋은데 뭐. 나도 먹을 거야, 나도. 뭘 시킬 건지 알려줘.
맞아. 이거. 보쌈이랑 족발.
어.
족발.
응.
<laughs> 다시, 잠깐만. 잠깐 뭐라고? 다시, 조, 족밥이라고? 다시 얘기해봐. <laughs>
족발.
<laughs>
아니야? 족발.
어, 됐다, 됐다.
아, 족발.
어, 됐다. 네.
아,
족발하고 보쌈 세트 시켜요. 그러면 이것도 누르고
어. 어, 눌렀어.
잠깐 하나 더. 어, 지금 눌렀지? 네. 잠깐, 어, 야, 두, 아, 두 개, 야, 두 개일 경우에 딱 해서 이거 지우면 되지.
아, 이거 또 끼야? 아, 지금.
하하하하. 배달 주문하기 확인. 오, 됐다. 아까 거 벌써 조리 중이라고 나오네.
소리.
자, 우리는 요거 그러면 오케이 되면 바로 용다리 꼬리로 가자고.
네네.
용다리 꼬리에서 또 재미난 일이 있을 수도 있잖아. 오케이, 다 됐다. 가자. 그러면 우린 갈까요?
네.
아, 그런데 추가로 이 배달케이가 동남아에 베트남뿐만 아니라 태국, 필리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캄보디아 거기 일부 지역에서도 서비스가 가능해.
아, 아, 와. 어, 와, 대박.
예. 근데 중요한 거는 베트남 오셔갖고 시켜 먹으세요.
네, 가자.
출발! 고고고!
유미 왔어요?
아니, 유미가 안 보여. 내가 제일 먼저 왔는데.
아, 유미 어디 가지?
아, 근데 여기 너무 이쁘다. 나 지금 오랜만에 여기 서 있거든.
네, 그쵸.
날씨도 오늘 너무 좋고, 오늘 같은 날 이런데 밖에 나와서 먹는 것도 좋아.
그래서 사람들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사람들 엄청 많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한국말 한다. 어, 안녕하세요. 아, 유튜버.
Yeah.
아, 반갑습니다. 반짜이, 반가이.
bạn trai, bạn Bạn trai, bạn gái.
아, 예. 오늘 너무 이뻐요. 어.
My husband.
어, 리얼리? 결혼했다고요?
어.
우와! 어, 되게 오래 보이는데.
Tại vì em thấy gì giống rất giống người Hàn luôn.
오.
어, 내가 한국 사람 줄 알았어요. 어, 네.
아, 그래요? 아, 그런 얘기는 베트남 사람, 한국 사람한테 많이 듣네요. 알겠습니다. 아, 이쁜 사진 찍으세요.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우와. 그러니까 연인들, 아, 그리고 결혼한 사람들도 여기 나와서 사진 많이 찍는다.
어, 그쵸.
아, 여기가 이뻐, 이뻐. 좋아, 좋아, 좋아.
아, 저기 아웃사도 있고.
왜, 왜, 아우자이도 있고? 어, 그래. 아우자이 있고.
예쁘다.
그래. 여기 좋네. 아, 이게 오랜만에 나오니까 너무 좋다. 근데 베트남 다낭 여행 오면 여기 와볼만 하다. 여기서 용다리 배경으로 사진 찍으면 너무 이쁘게 나오겠다. 와.
예뻐, 예뻐.
예뻐, 예뻐. 사진, 유미 오면 우리 사진 찍으면서 우리 족발하고 스시하고 좀 기다려봐요. 여기 밑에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로 건너편까지 밑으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그쵸.
어.
근데 고민해요.
왜 고민해?
이따, 이따 음식 오면 어디에서 먹을까?
아, 음식 맞다. 어디서 먹을까? 분위기가 이렇게 좋은데? 가면서 배달 여기로 오라고 했단 말이야.
미나씨, 유미 이쪽으로 오라 그랬어요?
전화했는데 안 받아요.
어. <laughs> 네, 메시지 보내놔요. 생각보다 여기 용다리 꼬리 쪽이 넓어요. 맞죠?
그죠?
그리고 여기 보면 다 고양이다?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왜?
베트남에서 어, 해놓은 고양이에요.
예. 고양이에요.
네.
그런데 한국은 뭔지 알아요?
토끼.
오? 잘하네? 예? 어, 배달 왔나 보다. 안녕하세요. 어, 어디서 오셨어요? 장충동. 장충동! 오케이. 왔어, 왔어. 감사합니다. 와, 장충동 왕족발 보쌈. 왔어, 왔어. 야, 근데 주문하고 얼마 안 걸려. 어, 감사합니다. 왔어. 자, 벌써 왔어. 왔어, 왔어. 족발 왔어, 족발. 어, 어. 어, 엄청 빨라, 빨라. 우리 자리 잡고 먹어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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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자리 있다. 가자. 모두들 사진 찍느라고 정신이 없을 때 우리는 족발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포장 잘 왔어요? 우와, 좋아, 좋아, 좋아. 깻잎에다가. 우와, 좋아, 좋아. 열어봐요, 열어봐요. 뜯어볼까요? 와, 좋아. 와, 와, 뜨끈뜨끈뜨끈. 와, 뜨끈뜨끈. 이거 뭐야? 오케이, 오케이. 와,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어, 이 국 궁금해. 아, 이거 감자탕 국물이야. 우와, 대박.
그래요?
어, 우와, 향 너무 좋아.
와, 진짜 한국 음식.
진짜 좋다. 대박. 그렇지, 그렇지. 먹기 전에는 항상 이렇게 사진을 찍어야지. 야, 이쁜 사진 찍어요. 오, 오, 사진 이쁘게 나오는데. 아, 이제 먹어도 돼요? 오케이? 어, 네.
네, 잘 먹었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찍어서, 와. 어, 우리 보쌈 먼저. 어, 족발. 족밥 아니고, 족밥 아니고. <laughs> 족발.
족발. 아, 족발.
족발. 뭐라고?
족발.
어, 그렇지. 족발.
족발.
잠깐만요.
Ăn nhiều nhiều.
와, 너무 맛있다.
맛있죠?
진짜 맛있다.
음.
그리고
부드럽고.
나 이 꽃밭에서 용다리를 배경으로 음 마늘 먹어야죠. 야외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그쵸? 미스씨 기다려, 기다리라고 안 먹네.
음, 본인은 스시 먹어. 나는 족발이 더 맛있다. 음,
<laughs> 알았어.
족발? 음,
맛있어요.
저희가 먹는 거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이 스시, 튀김, 그리고 해가 온 거를 저희가 찍질 못했어요. 이것도 생각보다 엄청 빨리 왔어요. 아유 잘 먹네. 아유 잘 먹어. 우리 그러면 오늘 너무 좋아. 나 너무 좋았어요. 오늘 여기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습니다. 여기 진짜 많은 사람들 사진 찍으러 와 있고요. 어, 베트남 다낭의 명물 이 용다리에서 이렇게 족발하고 보쌈하고 스시하고 먹을 줄 몰랐는데요. 너무 좋네요. 한국에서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우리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낭에 여행 오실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여기가 지금 사진 찍으러 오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점점 점점 많아지네요. 이 꽃들은 좀 지나면 없어질 수도 있어요. 아, 어, 여기 베트남 여성분들은 진짜로 꽃을 많이 좋아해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구름도 너무 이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 <laughs> 까만.